야, 김동아! 교튜브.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씨.
길을 타라 김민규님이 애매해지게 하십니다.
아, 이거 진짜. 와, 씨발, 오연패?
뭐라 그러면 진짜 탱쳐야.
아, 진짜. 와, 진짜 말 안 되네, 말 안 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겨울방학쯤이면 민교 마스터 갈까요? 후반항 가면 두드러기 생기는 병까지 생긴 거야?
아, 조합 진짜 또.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조합 진짜 또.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다찌대라, 제발. Top 그라가스 이런 거 한 번만 해줘.
대충하자 민교야. 어차피 네 목적은 대충 게임하고 요풍으로 돈 버는 거 아니냐.
묵직한 거.
지금처럼만 하자.
씨.
패작 어비징이를 만나요.
헤르메스 신발 신고 천천히 약속해. 약속이야.
뭐라든 자기 연애보다는 천적 좋을 텐데 팀 천적은 왜 보냐?
가족이란 대를 이어지는 이야기야.
이런 개새끼가 지금 지금 뭐하니? 야, 먹었어 못 먹었어? 야, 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 새끼가 진짜 상남자인 건 킥보고 지는 걸 아는데도 게임을 시작한다는 거.
나이스, 됐어. 막아줄게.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괜찮은데?
민교 손가락은 좋아. 스킬 어디다 써야 될지 어버버돼서 그렇지.
야, 언제 와 우리 top은? 언제 와 우리 top?
전투는 신화에서 시작하는 것.
Nice. 그래, 우리 top 언제 와? 가자 이거야. 우리 top 언제 와? 허, 진짜 미친 줄타기 하고 있었다.
다음
니달리랑 좋았다.
바로 새로운 위대한 전투는 일상의 기쁨을 지키기 위한 거야.
너 노플 아님? 죽어 임마. 아, 근데 요즘 진짜 평캔이 왜 이렇게 잘 되지?
역시 그렐리아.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어. 아니 아니 이 킬 먹었으면 이 새끼야 집을 가서 돈을 쓰고 씨발.
모랑 마체 얼씬까
이제 다시 시작하면 돼 니달리. 오케이? 다시 해, 다시 해. 뭐야, 이겼어? 야, 오케이 했냐?
킬라카자요.
금낫 인정.
모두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는 법.
아, 이거를 어, 잡았다. 그렇지. 깨끔. 아, 까비.
편 없네.
피읍 평타 평타 이 이 평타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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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사람들이 따르기 마련. 나의
아, 궁 박으면 킬인데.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두 명이 너 한 명 상대 한 명인 것.
잡고 죽을까 죽지 말까.
필각인디. 쌍기역 시옷비읍.
그러니까 아, 잡고 죽을까 죽지 말까 해서 죽지 말까 선택했다. 아, 잡고 죽을까 죽지 말까.
사랑해줄 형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미드에서 개 이득만 봐주는 중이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잡고 죽을까 죽지 말까 잡고 죽을까 죽지 말까 크크고 탱당해서 뒤진 다음 아탕 잡고 죽을 걸 크크.
나의
하! 귀여워 귀여워.
구
마공점 주접을 싸는구나. 블리츠양 당하겠니?
하는 역할 실력을 발휘할 때를 기다리지.
자, 왔어. 당해봐. 공 뺐다. 일로 와. 일로 와. 힐.
난 차원이 다르다.
오케이. 진짜 이건데 게임이 이렇게 돼야지. 카페인이 도는 건가 몸에?
진짜 민규씨 폰빨딱 돌아온 것 같은데 튜브씨랑 팀이 시너지 맞춰서 오늘 마스터 가자.
아, 씨발 보호막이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거 보면서 생각한다. 솔랭은 조합이 상관없구나.
우린
와, 피했다. 아! 아, 나 이거 카이사가 궁이 없어서 한 건데 보호막이야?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씨.
다른
상대 위쪽 사이드 갈게.
빨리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W를 누르면 평타를 안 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야, 너 뭐야? 아, 이 새끼 어쩐지 왜 이렇게 단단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고목나무로 패줄게. 갈리.
새로운 시작을 지켜야 할
아! 고목나무로 패줄게 친구야.
이 이야긴 질렸어.
킬게요. 수고하세요. 카이사 오네. 빤스런.
가족이란 대대손손 이어지는 이야기.
어르륵 어르륵. 깨꿍. 어디가? 어디가? 어, 야. 야, 유미야. 어, 유미야 왜 내려있니?
끝났어? 누구니? 잭스야? 삭! 반격 빠지고. 끝났어. 다음 누구야? 다음. 다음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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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인사는 하고 가야지 짜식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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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야기를
각 떴다 얘들아. 이거 와봐 와봐 와봐
정해지는 거야.
와봐. 이거 각 이쁘게 떴어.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역시 롤을 잘한다. 상대팀 재미없을까봐 하나씩 숨바꼭에 반가줍니다.
괴물 등장. Q 마무리 좀 해줘. 스킬은 다 빼놨어. 마무리해 얘들아. 다 빼놨으니까 그냥.
우린 모두 역사가 되기 위해 태어났어.
나이스. 고맙다 원서가 오백 개. 후.
정말 잘생긴님 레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확실히 손이 풀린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어차피 초반에는 르블랑이 세. 인정할 건 인정하고 여기서 선삼렙을 찍어주면서
도망쳐라.
하, 스릴 있네. 아 진짜 새끼 그냥. 와 아우 확 볼 꼬집을까 그냥 확. 아우 새끼 그냥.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민교님이 하도 안 해주셔서 직접 하고 왔는데.
왔구나 럭스야. 너 이거 스킬 잘못 쓰면 죽어. 죽는다고 했지 친구야. 스킬 잘못. 아 W를 찍어도 하, 그거라서. 아 E가 쿨 타임이야 씨. 정글 차이가 여기서 나네. 흠. 야야야 이거 이거 노궁이야 노궁이야 노궁이야. 야 캐럭 캐럭 여기 봐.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도핑을 찍어줘도 죽어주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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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친구들. 아, 하필 뺏어도 르블랑이 Q였네. 디테일 와드 살짝 느낌있게 가능할까요? 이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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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야 끝까지 줘요 끝까지 줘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노궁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실화야 죽었어 럭스?
이제 왕이 머리를
너네가 잡지 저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미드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걸
드디어 W를 뺏었다 새끼. 너는 뒤졌어.
학살 중입니다.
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제발요. 어우 야 너무 많이 맞는데? 세주 형 괜찮아요? 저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잠깐만. 아니 진리 형 궁이 있었어? 아,
성중입니다.
아 까비. Nice nice nice. 들어가 들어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바로 먹어 얘들아. 어그로 빼줄게. 왔어?
적을 처치.
마무리해. 됐어. 괴물처럼 부활. 날 죽여. 날 죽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활. 부활하면 그만이야. 날 죽여.
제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시오도.
아 이게 생각보다 단단하네 카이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방에 안 죽네. 아 오늘 개개세야 씨.
이게 어떻게 팀은 고트냐. 우리 팀도 팀은 고트지 그러면. 와, 근데 오랜만에 합류가 빠른 게임을 했네. 친구들이 합류가 괜찮은데? 어라? 야, 뛰어줘야 될 것 같은데?
그 차갑게 굳은 소나기에서 권력을 없애주마.
야, 이득 보겠다. 오케이. 피 갈아놨고 유체화도 빠졌고. 어야, 가는 중. 됐어. 미드라인 좀 손해봐도 우리 정글 top 다 이득.
지배하려는 자의 필요.
Not bad. Mid라인 한 마리 탄 건가? 개이득인데 이러면?
저들은 돼지와
퍼스트 블러드.
잠깐 바이 친구 엉아랑 대화 살짝 해야겠는데? 이걸 먹어도 되는지. 어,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야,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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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
민교야 파파놀스 슈퍼파파스 먹을까 도미노 칵테일 피자 먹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빼놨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여행 좀 달아주마 고목나무처럼 해.
와, 나이스. 풀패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딜 감히 친구야. 이미 엉아가 너한테 W를 찍어놨어. 안되지 키아나야.
마력 척결과
가는 중이야. 천천히 봐볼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너무 급했어 짜오야. 너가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버려 버려 버려. 아, 조금만 기다리면 되는데 그걸 못 기다리니.
십오 년을
평화가 함께하시.
야, 튀어 튀어.
학살 중입니다.
다시 오던가.
흔들
끝 끝 끝 끝.
그들의 사슬은 이제 내 무기가 됐지. 아이러니하지 않나?
평화가 함께하시.
제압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온리.
애쉬 궁도 빠짐.
왕도 왕비도 마력 척결관도 이제 없어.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고하세요. 게이득 봤다.
더블 킬.
Bottom 라인 내가 밀어줘야겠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
왜 저러지? 날 한 대 더 치면 난 용서 안 할지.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전 터지면서.
적을
아, 더블유 일 초 까비. 왜 저러지 진짜?
학살 중입니다.
난 용서 안 한다고 했는데? 엄마. 야, 먼저 몸 좀 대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거야. 키아나 형이 근데 조금 선 넘지 않았나 싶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미니언을 쳐가지고 패시브를 맞춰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다이아 양학하지 말고 빨리 이티어 마스터로 가버려.
오케이. 야, 욕먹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못 질렀어?
알아요.
감옥이 없었던
라스리안 온디.
운동지는 이거 까는 게 맞아. 먹었지 얘들아. 난 간다. 아, 살았어요? 얘들아, 싸움하지 말고.
집중하세요.
피우.
생중입니다.
이. 점을 뺐어.
생중입니다.
이속 버프! 어딜 싸가지 없이. 애쉬야, 너 뚜벅이야. 선은 넘지 말아야죠. 바론 가죠?
감옥에선 더했어.
안녕 깨끔. 점멸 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이구.
사 엘라 사 키리비.
슬로우.
집중하세요.
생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야, 포탑 포탑 포탑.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
어! 끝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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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아, 이게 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드디어 복구했다 씨. 와, 나 드디어 복구했다. 드디어 씨. 칠월 사일날 다삼 십육 점에서 칠월 육일 다시 다삼 복구했다.
마십시오. 마스터까지 기억 기억.
아, 나 살짝 씻고 오고 싶은데. 야, 김동아! 야, 김동아! 와, 이 개새끼 처자는 거 보소?
어? 야 쓰레기! 야 쓰레기 몇 시까지 자냐고. 일어나라고. 벌레 안 먹이려고 다산 복구했다고 나.
나이스!
이게 나야 동아야.
역시.
끝.